운명인가 시실리안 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괜찮아?
네.
그 이게 붙어.
<laughs>
<laughs> 네, 어, 네, 오늘 저희 공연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 호승 씨, 어, 오늘 저희가 마지막 공연이었는데, 네.
예. 그러니까 아,
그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그 호승 씨가 저를 피한다는, 네, 네, 그런 얘기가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제가요? 어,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너무 아쉽네요, 그죠?
네, 네.
저 너무 아쉬워요. 어떻게 두 번밖에 못해가지고.
아, 저, 아, 그러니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예?
<laughs> 사랑, 사랑해요.
꼭이요? 꼭 만나요.
오케이.
꼭.
자, 이 시간 어, 우리 함께 저희 공연에 있었던 그 만두와 그리고 별이 반짝반짝거리는 걸 함께 해볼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거 만두 만두하고 반짝반짝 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 이거 자, 만두 만두 만두. 자, 여러분들 남는 손가락이 있으시면 자, 왼손 오른손 상관없습니다. 아무 손이나 앞으로 쫙 내미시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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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 동작. 자, 반짝반짝입니다. 반짝반짝 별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반짝반짝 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는 어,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어, 남는 손가락으로 살짝 살짝 올려 아니 돌려 아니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준비가 되셨으면 자, 오케이, 갈까요? 갑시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딥서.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서 자, 손가락 내미시고 자, 말에 접으시고 두 개 피십니다. One, two, three, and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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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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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잘하셨어요.
어!
흔들어요.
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티, 오케이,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오케이, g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다음으로는 자,
아, 나 이 목소리 못 듣잖아요. 아, 이 목소리 어디서
아, 네, 자, 자, 지씨가 부릅니다. 아우, We are Dio, we are Dio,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We are Dio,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어, 마지막인데 아 이쁜 데서 사진
네.
어, 좋죠.
어,
너무 좋은데요? 어디? 저희가 낫겠죠? 여기가 낫, 낫겠어요? 편하신 대로 하세요.
여기가 이뻐요?
난 어디든 다 이뻐요.
난 네 얼굴이 제일 이뻐.
나도.
그럼 절로 갑시다.
아, 나 정말 못 살아. 내가 이제 이 목소리를 어디서 듣나.
필요하면 전화해. 바로 불러줄게.
아싸, 약속했어요. 예.
준비됐어?
예.
너네 둘이 또 계속하지?
예.
치!
네.
비가 내리고.
어, 뭐야? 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
감미로워.
감성 배우.
난 이제 이 목소리를 또 어디서 듣나.
전화해.
아싸, 감사합니다.
자, 가자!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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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불금 되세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안 가려 했는데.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오늘 정말
이렇게 잘 맞네. 막공이라니.
네, 마지막이니까.
네.
우리 다 아, 아시죠? 구동작까지? 아, 알잖아요.
아는데.
끝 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혹시 한번 이제 예습 한번 하고 할까요? 아, 복습, 복습.
아, 예.
네, 한 번만 시작.
좋아요.
One, one, two, three, 사, 오, 육, 칠, 팔. 어, 너무 좋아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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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좋아요. 이렇게 하고 퇴장하시면 돼요.
십은 없어요?
십. 만들어요, 오늘. 이걸, 아니, 이걸 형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아, 진짜?
그래야 형도 책임감을 갖고 하지. 십.
아, 없어요.
하시고 싶은 거 어떤 거 있어요? 아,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나중에 그냥 너무, 너무 좀 길, 길다 싶으면 십만 하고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십. 자, 기대할게요. 십. 어떻게 나올까? 눈 번쩍, 귀 쫑긋. 아무거나 아무거나. 뭐, 주, 뭐, 뭐, 상관없어요.
약간 십장생 이런 거 생각나는데?
십장생이 어떻게, 십장생이요? 이렇게 약간 그 십장생이 어떻게?
이게 조선시대에 아, 이게
괜찮아요. 십 아무거나 해주세요. 십 편하게 해주세요. 편하고 뭐. 아, 갑자기 이상한 거 아무, 아무거나 금방 없어도 돼요.
큰일 났다. 괜히 막 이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왜 이래.
갑자기 한, 한쪽 팔. 아니에요. 괜찮아요. 한쪽 팔 들고 십 이렇게 해도 돼요. 뭐가 중요해요?
아, 아, 상관없는 거야?
전혀 상관없죠.
아, 그럼 어려운 동작 해도 돼?
편하신 걸로 하세요.
아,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너무 이게 고음 가는 거 말고 그냥 네.
우리 다 할 수 있는 걸로 합시다.
네, 좋죠, 좋죠.
네.
어떤 거 할래요?
십.
아, 정말 이런 거 나 너무 남사스러워.
자, 자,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알잖아 너.
나 이런 거 너무 남사스러워.
자, 갑, 갑시다. 자, 갑시다.
나 이런 거 너무 남사스러워. 이거 오케이.
자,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만들었으니까 여기까지 딱 십까지 하고 끝. 앞으로 우리 십에서 끝. 자, 십, 십.
시, 자, 시, 오케이, 자, 오케이.
너무 남사스러워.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자,
아, 잘못 빨렸다. 네, 가요. 좋아요. 깔끔하게 하고 퇴장해요.
네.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three, 사, 오, 육, 칠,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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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라이트.
One, three, four,
십.
감사합니다.
시작. 좋아요. 자, 나가시면 돼요. 오케이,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